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나라 축구인들이 환호했던 이강인 선수 바르셀로나 탈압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강인 선수가 이쪽이 공격방이에요. 가려고 하다가 디펜스가 바짝 붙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이강인 선수가 정말 잘하는 거, 팬텀. 근데 팬텀으로 니은자를 끌고 나간 것이 아니라 수비가 사실은 되게 많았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뒤에도 있다 보니까 볼을 횡으로 끌면서 팬텀. 그리고 사실은 거리가 워낙 여기 수비 있고 좀 멀리도 수비가 있었기 때문에 팬텀을 한 번을 끝낸 게 아니라 하나, 두 번을 끌고 한 번 더 끌었어요. 한 번 더 끄니까 수비가 바짝 붙었어, 앞에 이쪽으로. 그러다 보니까 볼을 어디로 보냈냐면 수비 먼 쪽으로 보내면서 여기 사실 끝나야 되는데 디펜스가 한 명이 더 붙었어요. 이쪽으로 붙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가 어떻게 했냐면 벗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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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투. 이 동작이 하나의 기술로 나왔어요. 공격방으로 진행 가다가 안 되니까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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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가 디펜스 나와 밀어 또 붙어 벗어나. 근데 이거는 무조건 다 빨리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리듬 타는 거예요. 끌고 끌고 붙었어 밀고 나가. 자, 상황을 보면서 막혔어. 끌고 와 끌고 와 수비 붙었어 벗어나고. 자, 공격 상황이 안 돼서 끌고 오고 끌고 오고 끌고 끌고 벗어나고. 자, 이 동작으로 수비를 몇 명을 제낀지 모르겠어요. 자, 이걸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 볼을 내 품 쪽으로 끌고 오면서 여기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조금은 벗어나줘야 돼요. 1m 이상은 벗어나주면서 수비를 끌고 오는 거예요. 끌고 오고, 근데 수비가 또 있어. 갈 방향이 없어요. 앞, 옆 다 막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끌어. 두 번 끄니까 수비가 이제 어떻게 하게 되냐, 바짝 이쪽에서 pressing이 왔어요. 그때 수비 먼 쪽으로 끌어오면서 이 발이, 사실 우리가 펜트하면 대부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고 나가잖아요. 이 발만 수비 먼 발로 벗어나기 위해서 방향을 이렇게 틀어줬어요. 보이시죠? 팬텀 동작 자체가 인사이드 앞으로 밀고 나가지만 우리가 팬텀 하려고 했을 때 디펜스가 여기서 왔기 때문에 수비 먼 쪽으로 당겨서 발의 모양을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틀었어. 벗어났는데 또 붙어. 근데 여기서 이강인 선수가 정말 뭘 잘했냐면, 사실 우린 여기서 이걸로 끝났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강인 선수가 여기서 온 선수를 빨리 체크하고 어떻게 했냐면 끌고 방향 바꿔 벗어나려고 붙으니까 한번 툭! 공간을 벗어나는 스피드 변화까지. 팬텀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수비 5명을 끌고 와, 끌고 와, 붙으니까 벗어나 또 와, 벗어나. 이 탈압박이 가능했던 건 팬텀 자체를 잘한 것도 있겠지만 이강인 선수가 공간에 대한 이해 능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수비 5명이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다 끌고 왔어요. 계속 끌어. 팬텀을 한 번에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 둘, 세 번 끌었다가 이제 다 모이니까 벗어나고 붙으니까 한 번 더 공간. 이 드리블을 잘하려면 제자리에서 우리가 이 동작도 연습을 하실 줄 알아야 되고요. 몸을 측면으로 틀어서 이동하면서 팬텀도 연습이 돼야 돼요. 그게 되면 다양하게 밀고 앞으로도 가보고, 그리고 저처럼 측면에서 발의 모양을 바꿔서 밀고 뒤로도 가보고, 하나, 둘 연습해보시고 이게 좀 돼! 그러면 하나, 둘, 셋까지 가보고. 자, 마지막 셋에는 뭐가 필요했어요? 스피드 변화. 하나, 둘, 셋! 그래야지 디펜스가 못 따라오겠죠. 사실은 요즘에 이강인 선수에 대한 기대가 많이 높아요. 이강인 선수가 정말 잘하는 건 공을 잡기 전에, 그리고 공을 잡고 있을 때도 주변을 잘 살핀다는 거예요. 이 드리블을 잘하려면 우선은 시야 확보가 잘 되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팬텀 기술을 어느 정도 연습하시면 내가 미드필더에서 탈압박, 이강인 선수처럼 풋볼이 분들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세요. 안녕!